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31년 전 백종미 여사를 만나 주례사님과 하객들 앞에서 느꼈던 감정처럼 벅찬 희망과 꿈을 안고 새롭게 시작하는 신랑 신부를 위해 한마디 하겠습니다. 인생을 살면서 너무 아웅다웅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고 먹고 싶은 거 먹고 즐기면서 살길 바란다. 감사와 배려라는 두 단어를 항상 기억하고 세월이 지나도 후회할 일을 하지 말 것이며 그때 그렇게 하길 잘했어라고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기 바랍니다. Kid a wild wind blew down the doors to let me in Shattered windows in the sound What when I ruled the world.